현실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은 참 어려운, 어, 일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면은 놀라운 삶의 모습을 보여줬죠. 매일 모이기를 힘쓰고, 어, 서로의 자신의 소유를 나눠주면서 함께 공동체를 이뤄갔던 정말 아름다운, 어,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런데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도 점점 현실의 어려움에, 어, 절망하게 됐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늦어지고 박해는 점점 심해져서 복음적 가치와는 상관없는 사람들이 막 더 떵떵거리면서 잘 사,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어, 배교하기도 했던 것이죠. 본문에서 야고보는 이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성도들이 믿음으로 인내해야 될 세 영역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물이고, 두 번째는 고난이고, 마지막 세 번째가 맹세였어요. 하나씩 살펴보면서 우리 특새를 마무리하면서 이 세상 가운데 나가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견뎌내야 하고 또 살아내야 되는 삶의 모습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헛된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자, 칠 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러므로 라는 말로 시작되잖아요. 어, 칠 절에서 말하는 바가 그렇기 때문에 길이 참으라는 말은 위 단락, 어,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일종의 논리적 귀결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어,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무슨 말씀이 있냐면 부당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으고 또 힘없는 자들을 착취하는 부자들에 대한 심판의 경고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칠 절의 말씀, 길이 참으라 라는 것은 그래서 어떤 뜻일까요? 그들의 삶의 방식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팔 절 보십시오. 예수님이 곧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막, 어, 모이기를 힘쓰고 자기 재산을 다 나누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은혜 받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그들은 정말 예수님이 곧 오실 줄 알았어요. 예수님이 속히 다시 오리라 하시고 이제 승천하셨기 때문에 진짜 문자 그대로 정말 금방 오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일 년, 일 년 지나도 안 오시고 같이 함께 이렇게 특새하고 셀 모임 하던 사람들 중에 한 명 한 명씩 사자밥이 되고 박해를 당해서 죽임당하고, 어, 누가 이제 낙심해가지고 배교해서 원래 유대교로 돌아가고, 근데 그 사람도 여전히 잘, 잘 먹고 잘 사는데 예수님 믿는 우리만 계속 현실, 현실의 어려움 속에 빠져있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 되니까 그런 세상의 방식으로 재물을 취하고 여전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들을 부러워하고 그러지 못하는 나의 삶을, 어, 비참하게 여기고 두려워하던 사람들이 참 많았단 말이죠. 그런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야고보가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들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정말 곧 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적 의미에서 예수님 아직도 안 오셨죠. 이때 야고보가 말한다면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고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몰라요. 예수님 정말 만약에 내일 오신다면 좀 아쉽긴 하겠어요. 아직 들어가진 않았는데 오시니까.
정말 내일 오신다면 나의 삶은 어떨까요? 내가 경험했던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들이 정말 짧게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그 고난의 시간을 통과할 때는 항상 길지만 지나고 보면 눈 감았다 뜨면 시간이 지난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정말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자녀의 모습으로 완성되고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 나라에서 삶을 누리는 그때가 되면, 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내 삶이 지났고 이, 이 영광이 너무 커서 그때의 슬픔과 고난과 아픔이 전혀 생각조차 나지 않는 그런 순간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문자적으로 예수님은 속히 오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오시고 하나님 나라를 누릴 때 우리는 누구나 다 예수님 정말 금방 오셨군요. 내 삶이 정말, 어, 빠르게 지나갔고 내가 겪었던 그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생각조차 나지 않을 만큼 이 영광이 너무 크군요. 그렇게 고백할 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전히 이렇게 말씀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은 곧 오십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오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이 땅 가운데 곧 오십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는 인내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는 그 인내로 어, 길이 참고, 참고 헛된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하면서 그 인내의 삶을 농부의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팔레스타인에서는 어, 농사를 지을 때 어떻게 농사를 짓냐면요. 항상 막 물이 막 많고 강이 잘 흐르고 어딜 가나 저수지가 있고 그런 환경이 아닙니다. 어, 늦, 늦가을과 이른 봄에 두 번 오는 비에 의존해서 농사를 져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성경에서는 늦은 비와 이른 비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제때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일 년 농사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환경입니다. 약자를 착취하고 부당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시도를 포기하려면 일종의 불확실성에 대한 수용이 꼭 필요합니다. 어, 당장 내가 돈이 많으면 확실해요. 당장 내가 돈이 많으면 안정적으로 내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어, 돈이 마-, 그, 그런 농부의 삶을 이야기하면서 이른 비와 늦은 비에 의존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단비를 맞으며 살아간다는 건 굉장히 불확실하고 불안하고 흔들리는 삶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불확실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대신에 바알을 섬기기로 결정하기도 했던 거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른 비와 늦은 비에 대한 언급은 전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인정하는 문맥에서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무슨 날씨 예보를 말하려고 등장하는 게 아니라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고 인내하는 이 농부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어, 의지해야 된다라는 이런 의미로 계속 쓰이고 있는 것이죠.
풍성한 재물이 주는 안정적이고 확실한 삶 대신에 불확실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참 쉽지 않죠. 네. 설교 들을 때는 은혜가 되고 요, 요 공간에서는 아, 그런 의지가 생기지만 문만 열고 나가면 사실은 세속의 가치와 삶의 현실들이 막 몰려옵니다. 아, 그래서 구 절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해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자, 어, 재물에 대한 경고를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형제를 서로 원망하지 마라, 이런 구절이 쓰여 있어서 해석하기 참 난해한 구절이고 주석가들마다 다양한 견해들을 제시하는데 오늘 본문의 맥락 안에서 해석, 해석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명령은 부와 가난에 있어서 세속적 관점과 기준으로 동료 성도들을 대하지 말라는 명령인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료 성도들에게조차 지극히 세속적 잣대로 조금이라도 손해보지 않고 더 많이 가지려고 원망하며 분쟁을 일으키는 자들에게 야고보는 경고하고 있어요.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신다. 금방 이 땅에 도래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내가 어떤 가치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와 상관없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과 상관없이 살아갈 때는 자꾸만 재물의 마음이 쏟아지고 세속적 가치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됩니까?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다시 한번 정신 차리고 내가 어떤 가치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야고보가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하면서 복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의 예를 어, 선지자들과 욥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욥은 계속, 아, 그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고난 중에도 계속해서 인내하라는 겁니다. 많은 선지자들과 욥이 겪었던 고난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죠? 고난이 언제 끝날지, 이 고난이 가진 의미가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였던 예레미야가 쓴 이 예레미야 애가를 보면요, 이런 구절로 끝나요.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니이다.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정말 나를 버린 것 같은, 도저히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도하는 대로 내 삶을 인도하시지 않는 그런 절망 가운데 그저 시간만 흘러가고 상황 점점 좋아지지 않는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욥은 한순간에 재산과 자녀들과 건강을 잃어버리고 이렇게 절규했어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십니까? 아니, 내가 뭐라고 나한테 이렇게 신경 쓰시고 나한테 이렇게 막 개입하셔서 삶을 어, 이리저리 흔드십니까? 그런 뜻이죠. 이렇게도 얘기해요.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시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니까? 그럼 이 욥의 절규가 와닿으십니까? 내가 침 삼킬 동안도 하나님 나를 가만히 안 두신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십니까? 그런 절규를 하고 있죠. 자, 그러나 야고보는 오늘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모든 고난에 반드시 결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끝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끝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깨달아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욥의 마지막 고백 생각나실 거예요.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했지만 이제 내가 눈으로 주님을 배웁니다. 건강의 문제, 관계의 문제, 재정적인 어려움 등 고난의 깊은 터널을 지나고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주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결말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눈에 보기에는 끝이 안 보이지만 반드시 끝이 있고 그 끝에 하나님 주시는 영, 영혼의 영광과 평강과 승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부활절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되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이죠. 죽음을 통과한 영원한 생명과 영광의 길을 예수님이 여셨습니다. 눈앞의 상황은 절망이고 죽음이고 낙심이지만, 그래서 정말 이게 터널인지 동굴인지 알 수 없는, 들어가도 들어가도 끝이 없는 어둠과 절망의 시간이 찾아올 때 터널인지 동굴인지 알 수 없어서 더 두렵고 비참해지는 그 순간 반드시 끝이 있고 그 끝 가운데 하나님 주신 영원한 생명과 기쁨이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담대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이 내가 삶에서 당하는 어려움과 고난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어요. 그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길의 끝에서 우리는 반드시 주님께서 이미 확증하신 결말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비와 긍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욥과 같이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 우리는요, 하나님, 당신은 항상 저에게 최선의 것을 주셨습니다. 고백하게 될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러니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고 버티고 견디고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자, 맹세에 대한, 어, 구절. 오늘 뭐 한 가지 주제들이 다 각각, 어, 다, 다 떨어져 있는 상관없는 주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맹세에 대한 부분은 앞에서 말씀드린 이 두 가지가, 어, 살아내려면, 이 두 가지를 제대로 실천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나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라는 명령이기 때문이에요. 자, 십이 절은 맹세에 대한 말씀인데 일 차적으로 야고보서에서 계속 강조했던 말에 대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성급하게 말하지 마라. 성급하게 원망하는 말, 후회하는 말, 다른 사람을, 어, 낙심하게 하는 말을 막 뱉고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에 대한 경고를, 어, 이미 앞에서 했고 그것에 대한, 어, 이제 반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하는 말은 어떤 맹세에 의해서 뒷받침되지 않고서도 항상 신뢰할 수 있는 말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맹세를 해야 될 정도로 부정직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그러나 조금 더 본질적으로 보면 십이 절은 야고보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셨던 말씀을 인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늘과 땅 그리고 예루살렘을 걸고서도 맹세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떠오르게 하는, 떠오르게 하는 말씀인 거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과 언약 안에 통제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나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내가, 어, 재물에 혹은 안정과 삶의 만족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고난 가운데에서도 인내하며 살아가고 내 입술의 파수꾼을 지켜서 함부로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비난하는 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근원적 동력은 뭡니까? 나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신뢰할 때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함부로 맹세하지 않고 맹세하지 않아도 말씀 앞에 온전히 엎드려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가 연결되어 있는 거죠. 자, 맹세하지 말라는 말은 그래서 함부로 단언하지 말고 마음대로 결론을 내리지 말라는 뜻도, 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눈앞에, 현실 앞에 그게 내 삶을 금방 이리저리 결론 낼 수 있을 것처럼 단정하고 결론 내리지 말고 끝을 알 수 없는 고난 때문에 함부로 그 고난이 내 인생을 끝장내 버릴 거라고 판단하지 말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며 인내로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삶, 그것을 지금 야고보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머리카락 하나도 내 맘대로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환난과 가난과 고난과 어려움 앞에 우리는 늘 나의 작음과 그분의 크심을 고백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야고보가 하고 있다는 게 참 아, 중요합니다. 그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헛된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얘기하잖아요. 고난 중에도 인내하라고 말하고 있고 나의 작음과 그분의 크심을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도 사실은 자기 형이 미쳐가지고 자기가 신인 줄 알고 떠들고 돌아다닌다고 믿고 형을 잡으러 돌아다니던 믿음 없는 예수의 동생이었죠. 그랬던 그가 나는 예수의 동생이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소개하지 않고 그가 자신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고 누구보다 가까이서 예수를 봤던 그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삶에 설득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보다 예수를 믿지 않았고 자기도 함께 어, 미쳐버린 형을 잡아 돌아다니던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 진짜 메시아 예수를 만나자 그의 삶이 송두리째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한 번의 부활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예수는 어떤 존재인지를 되새겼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분이 메시아라면, 예수님께서 정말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게 맞다면 우리 삶의 모든 고난과 실패와 어려움은 장차 임할 영광을 더욱 빛나게 해줄 조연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이미 확증하시고 허락하신 그 영광을 빛내줄 장식에 불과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그냥 사대 성인 중 한 명이고 교회에서 늘 듣던 어, 또 한 번의 부활을 맞이하는 그냥 평범한 그런 분이라면 오늘의 고난과 어려움은 너무나도 커져서 나의 삶을 짓누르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은 대체 무엇인가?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묵상하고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또 한 번의 부활을 맞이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인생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습니다. 그 인생 가운데 주님 주시는 진정한 기쁨과 새 힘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하나님이시요 우리 삶의 주인이시고 메시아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정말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면 우리 앞에 눈앞에 있는 고난과 어려움과 실패와 절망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을 비출 조연, 조명에 불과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세상 헛된 재물과 헛된 안전과 가치에 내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에도 인내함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럴 때 헛된 말과 헛된 맹세가 아니라 나의 작음과 그분의 크심을 알며 온전히 주님을 한마음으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한 번의 부활절을 준비하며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되심을 다시 한번 새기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정말 나의 구주 되심을 고백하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인생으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며 담대히 주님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